양의지는 사 일 서울 소공로 플라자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열린 이천십팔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 시상식에서 영예의 대상을 받았습니다. 양의지는 올 시즌 백삼십삼 경기에 출전해 이십삼 홈런, 칠십칠 타점, 팔십사 득점, 타율 삼 할 오 푼 팔 리를 기록했습니다. 양의지는 부상으로 상금 천만 원과 순금, 도금, 글러브를 받았습니다. 양의지는 비결보다는 좋은 코치님과 좋은 팀을 만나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한다. 좋은 동료들 덕분에 좋은 선수가 된 것 같다라고 공수 활약 비결을 밝혔는데요. 이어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고 더 성장하는 선수, 겸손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 또한 이 두산의 김태형 감독에게는 학교 다닐 때 저를 뽑아주시고 또 여기까지 오게 해주셨다. 어, 마지막에 웃게 해드리지 못해 죄송하고 앞으로는 웃을 일 많이 있도록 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색 유니폼을 입냐는 진행자의 질문에는 홈팀은 다 흰색이니까 흰색 유니폼을 입을 것 같다. 잘 진행되고 있다. 훈련도 다시 시작했다고 에프에이 계약 근황을 밝혔습니다. 한편 최고 구원 투수상은 정우람, 최고 투수는 김광현, 최고 타자는 박병호가 선정됐고 특별상은 오승환, 류현진이 수상했습니다.